프로 애들도 이제 고달픈 거죠. 네. 얼마 전에 이제 오유진하고요, 스미레하고 뒀어요. 근데 오유진이 열 살 더 많아요. 근데 이제 프로 세계도 뻔하거든요. 이게 한번 밀리면은 그 후배들은 선배를 역전시킬 수 있잖아요. 십 년 선배는 절대 후배를 역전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게 오유진이 스미레한테 몇 번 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스미레하고 이제 오유진하고 두는데 오유진이가 이제 하도 이제 스미레한테 이제 지기 시작하면 한이 없으니까 이제 맘먹고 둔 게 여기서 이제 막 뒤흔들어 가요. 막 걸치고 이제 오유진이 백입니다. 이렇게 이제 두는데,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스미레가 협공을 했어요. 스미레는 공격을 좋아하기 때문에 협공할 때는 반드시 네 돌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돌이 있으니까 굉장히 정석적으로 협공을 했어요. 양걸침을 했고 이제 붙여 나갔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그런가 하는데 오유진이 여기서 갑자기 어디에 두냐면은, 여기서 우리 보통 어떻게 두세요? 정석이더라고 하면. 네, 여기 두거나 붙이거나 그러죠. 또 오유진이 여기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에이아이 이전에는 뭐 이렇게 사람의 창의성으로 수가 나는데, 에이아이 시대 보니까 요때 이렇게도 도, 그러니까 다 에이아이가 이렇게도 돼, 요것도 돼, 뭐 다 되는데 요것만 표시를 안 했던 거예요. 근데 오유진이 그걸 캐치해낸 거야. 여기에 뒀더니 스미레가, 자, 여기를 뒀습니다. 어디에 둬야 될까요? 흑은 백이 이었다 이렇게 했을 때. 오, 스미레보다 낫네. 네, 삼, 삼을 둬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화점에서는, 귀에서는 삼, 삼이 제일 급소잖아요. 삼, 삼을 뒀으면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스미레가 신수로 당하니까 당황을 했겠죠. 그래서 사람이 당황하면 하지 말라는 것만 하게 됩니다. 바둑 때 하지 말라는 게 제일 많은 게 뭐예요? 상대 뒤 따라다니지 말라는 거죠. 스미레가 여기 뒀으면 이제 백이 좀 사실 이상하다고 하는데 여기 따라가요. 네. 그래서 오유진이 바로 쏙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안을 쏙, 안에 쏙 파먹고, 그러니까 여기 파먹고 여기 살고 하니까 흑이 이제 당한 거죠. 근데 오유진이 더 이제 대단한 거는 여기 이제, 자, 이렇게 안 두고요. 흑이 이렇게 덮어가는 거는 무슨 이유죠? 여기 두면은 백이 쉽게 살아요. 네. 하지만 이 선에 이제 가둘 수가 있고, 이쪽을 두면은 백은 집은 안 되는데 백이 빠져나가요. 어떻게 빠져나가죠? 네. 붙여서 두시면은 어쨌든 빠져나가죠. 그러면 정석이랑 어쨌든 공격을 하실 때 가두는 게 먼저냐, 집 뺏는 게 먼저냐라고 하면은 일단 가두는 게 먼저다 이거예요. 스미레가 여기 덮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오유진이 어떻게 뒀을까요? 이 선을 기는 건 나쁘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고수의 바둑은 오늘 또 연장선상이죠. 이걸 버립니다. 네, 이걸 버려요. 여기를 두고 일부러 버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앞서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고수들의 바둑에서는 이 버리는 게 많이 나와요. 버리는 게. 또, 자, 돌 세 개 버리면 몇 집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 여섯 집인데 요거 이, 사, 육, 팔, 십, 십이, 열 서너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열 집 정도는 좀 쿨하게 버릴줄 알아야지 고수가 된다 이겁니다. 근데 오유진이가 이게 자꾸 지면은, 그러니까 자꾸 지면은 이게 부담이 가요. 그러니까 원래 선생님들은 내가 부담이 되면 좀 안 두는 것도 방법인데 프로 세계에서는 그럴 수가 없죠. 마지막에 결국 오유진이가 사활을 착각하고 결국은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이긴다는 게. 네. 자, 어쨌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돌 세 개까지는 버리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 네, 버리는 게 유리하다. 돌 세 개까지는. 예, 열 개 뭐 이렇게 넘어가면 당연히 막, 그거는 버린다고 버린 게 아니라 잡힌 거죠, 그거는. 예, 잡혀놓고 버렸다고 우기시지 말라고요. 예, 세 개까지야, 세 개까지. 예. 그리고 제가 가끔 이렇게 그냥 다시 걷고 다시 두시죠, 그러면은, 아, 내가 버린 건데 왜 그러냐고. <laughs> 네, 아닙니다. 그거는 <laughs> 잡힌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들 두신 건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임하셨고, 걸치고, 네, 붙이고, 이제, 네, 걸치고, 네, 요까지는 뭐 서로 이제 잘 두셨고. 자, 아까 이게 그 모양이죠? 이제 걸쳤는데, 예, 협공을 했어요. 이게 비슷한 모양이죠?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우리가 배운 거는 요걸로 배웠어요. 근데 이제 좀 달라지긴 했어요. 그러면 일단 버리는 걸 한다라고 치면은, 일단 반대쪽으로 가고, 그럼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두세요? 네. 갈라야죠. 그죠? 나가면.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네. 걸리는데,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네, 한 칸만 가셔야 돼. 밑에 있는 게 그래서 나쁜 거예요. 위에 있으면은 한 번에 막혀지는데, 아래에 있으면은 이게 뻥뻥 뚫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백이 억울하니까 나와야 되는데, 흑도 일단 빠져나가 줍니다. 그럼 백이 밀고 나가면은 얘는 일단 집이 있는 돌이니까 일단 깬 거예요.
그 다음에 흑이 또 슬슬 빠져나오면은 밑에 있으면 공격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이제 버리는 응용 동작인데, 이제 오 단 이상 되시는 분들은 강제로 외우셔야 돼요. 강제로. 이거는 뭐 왜, 왜 그러냐 이렇게 따지시기보다는 써 보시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두실 때는 어, 뭔가 긴가민가 하면서 근처에는 두셔. 하지만 네, 까먹게 되더라 이겁니다. 자꾸 써보셔야 돼요. 자, 늘었습니다. 자, 치받고 자, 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와 끊기면은 이제 깝깝해요. 이제 백이 이제 밀었는데 여기서 이제 지키셔야 되는데 사실 늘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푹 들어가니까 이게 끊기면은 양쪽에 백돌이 협공에 있으니까 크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한 칸 뛰셨고, 자, 이렇게 이제, 자, 어쨌든 이게 좀 깝깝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었고요. 원래 백이 바로 끊어야 돼요. 흑이 늘면은 귀를 어떻게 지키죠? 네, 귀를 어떻게 수비를 하실까요?
이에 이.
이에 이?
이에 삼.
여기요? 네. 기본은 이제 여기인데, 여기 요거는 좀 모양이 약간 삐딱하니까, 네, 지금은 이제 한 칸 뛰시면 돼요. 네. 비, 일단 삼, 삼을 먼저 근처로 두셔야 되죠. 아, 이거 두면 살아있으니까, 네, 흑은 백은 살아있는 거죠. 자, 그럼 붙였다. 그러면은 뭘 조심하셔야 돼? 이 수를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충. 요거는 뭐 약간 공배 가깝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예, 호구 자리를 두시면 이제 살게 되죠. 살아놓은 다음에는 흑이 여기를 넣으면은 자, 이 모양의 급수는 어딘가요? 네, 여기 폭 때리면, 네, 그렇죠? 여기는 늘면은 지금 째더라도 흑이 붙여놓은 게 다 자충수가 돼버려갖고, 네, 좀 툭툭 찔러버리면은, 자, 이렇게 두신 다음에, 이렇게 된 다음에 나 사석작전 썼다 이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냥 다섯 개짜리야, 다섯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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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정도까지예요, 세 개 정도까지. 그, 실전에서는 이제, 백이 여기 젖혀서 흑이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이 젖혔는데, 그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두셔야 돼요? 네. 네. 원래 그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지키기가 어려워. 수비하기가 실제로 내가 실천하시는 게 어려운 거예요. 네. 약점이 두 개가 있어요. 뭐 어디를 이으셔야 돼요? 네. 이쪽을 지키셔야 돼요. 네. 지키고 여기 뭐 손해본 거 어쩔 수 없고 이제 다시 이제 두셔야죠. 근데 실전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좀 손해 봤으니까 여기서 자꾸 의욕을 불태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끊고 끊겼으면 이제 수비해야 되는데 뭔가 이제 어설프게. 자, 이 바둑을 선정한 이유가 이건데, 밀고, 자, 의도적으로 이렇게 두셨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수업 때 하신 거잖아요. 회돌이. 네. <laughs> 돌려치기. 그걸 내가 실제로 써먹었다 그러는데, 이거는, 네, 이거는 회돌이가 아닌 거예요. 네, 망한 거예요. 네. 그래서 내 돌이 약할 때 있잖아. 내 돌이 약할 때는 그냥 가만히 지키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된다. 가만히. 근데 그, 가만히 있기가 이게 제일 어렵더라 이거죠. 제가 옛날에 어여, 이번에 추석 하는 동안에 <clears throat> 우연히 전화가 오셨는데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 이제 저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배, 이제 배우셨다가 이제 그러는데 그분이 그 경남 진행, 아니 창원 그 아래 시골에 계시대요. 그래서 소를 키우신대요. 근데 그때 경상도에 이천십팔 년인가 구 년인가 홍수가 한번 난 적이 있대요. 그래갖고 근데 그때 신문에도 났는데 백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소가 발견됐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어디서 발견됐냐? 홍수 나는데 지붕 위에서 발견됐대요, 얘가. 음메음메 그러다가 이제 됐다는데. 예. 예. 근데 그 분이래요. 그래갖고, 야, 했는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그, 다른 그 가축들은 살려고 온갖 뭘 한대요. 근데 소만 홍수가 나니까 나는 가만히 그냥 있다가 흘러가다가, 흘러가다 보면 가끔 얕은 게 오잖아요. 그러면 탁 내린다는 거예요, 걔가. 그리고 이제 그분 하시는 말씀이 이제 바둑으로 치면은 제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약한 돌이 생겼을 때가 가장 위기 상황인데, 고수들은 약한 거, 약한 상황에서 약점과 약한 돌 지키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하수들은 꼭 그럴 때 단수 치고 뭐하고 온갖 그 <laughs> 온갖 기술을 다 발휘한다. 그래서 예, 그래서 다 죽는다. 제가 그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게 생각나서 술 한잔 하다가 전화가 하셨다고 이제 왔는데, 뭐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기다. 그래서 우연히 찾아보니까 그게 우생마사라고 그 사자성어 중에 하나랍니다. 그래서 소는 살고 홍수가 나면 말은 죽는다. 그렇게 땅에서는 최고인 말이 물에서는 아무리 이걸 해봤자 예, 헛수고인데 소는 그냥 뻐끔뻐끔 이렇게 하다가 <laughs> 얻어 걸리면 산다. 네. 그래서 내 돌이 몰릴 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어, 알았죠? <laughs> 있기만 하면 돼. <laughs> 내 돌이 몰리거나 상대가 끊을 때 그때 생각하시는 분들, 예, 그러면 꼭 가만히 지키는 수 안 두더라 이겁니다. 그 아까 지금 보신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예, 잘 못하신 건데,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버림돌 작전의 이제 성공 사례입니다. 예, 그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절반만 보겠습니다. 이거요. 대충 이제 모양이 네. 이렇게 되셨고, 아니, 이렇게 됐고, 네, 저 위쪽에서만 나오는 거라 위쪽 모양만 대충 만들겠습니다. 아마 뭐 한 이런 정도 된 것 같고요. 십사. 네. 자, 이렇게 들어갔고, <clears throat> 자, 이쪽으로 이제 벌렸죠? 그러면 아까 제가 일 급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이제 돌 하나 버리는 수읽기와 더불어 돌을 이제 버릴줄 알아야 된다. 근데 그거는 이제 깨달아서 되실 수도 있지만 그냥 뭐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가 이제 두 방향을 고를 줄 아셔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여기 두면은 이제 여기밖에 안 쳐다봐요. 근데 이게 눈이 뜨셔야, 예, 떠져야지만 내가 여기 두려고 할 때 이쪽을 보이시는 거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와 보면 이제 이거는 답이 딱 나오는 거거든요, 원래. 근데 대부분 <clears throat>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이게 질문 중 하나가 여기 둘 때 여기 둬야 돼요? 이렇게 둬야 돼요? 여기 둬야 돼요? 이 세 개를 중에 어, 뭘 둬야 되냐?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하세요. 은근히 맞는 질문. 대, 대부분 다 여기 두세요, 대부분. 그러니까 이것도 뭔가 여기 두는 거는 여기한테 영향이 없고, 여기 둬봤더니 이게 내가 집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반반 섞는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걸 제일 많이 두시는데 답은 여기가 아니라 결국 여기입니다. 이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 예, 이해를 거의 못하세요. 대부분. 또 앞에서니까 할 수 없이 왔다 갔다 끄덕끄덕 하시는데 다음 두시면 여지없이 똑같아. 맨날 여기 두셔. <laughs> 여기가 여기에요. 넓은데. 그래서 넓은 데를 찾아가는 능력, 이게 포석 능력입니다. 고수가 일 급 되실 때 그냥 자동으로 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쪽에 붙이니까 백 잡으신 분도 어, 당연히 여기는 이제 안 두시지만 여기만 보시거든요. 이제 실제 여기 두셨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자, 그래서 흑이 협공을 했고, 백이, <clears throat> 백이 여기서 어쨌든 네, 이렇게 돼 있다 가정을 한다면 이쪽도 공격할 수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어요. 그러니까 백은 셋 중에 어디를 먼저 두셔야 될까요? 네. 네, 그러니까 요, 여기는 빼고, 네, 하나, 네, 이쪽 여기 공격 가는 거, 네, 이쪽 다가가서 요거 이제 공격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다가가는 거. 네, 어디부터 두셔야 돼요? 네, 그 먼저 일단 자기도 지키시는 게 먼저예요. 네. 근데 이거를 아시는 분은, 이렇게 두실 줄 아는 분은 처음부터 여기 둘 리가 없죠. 네, 그래서 원래 정답이 여기인데 이거는 이미 논외가 돼버려요. 하나 더 보너스로 백이 여기 두면은 흑은 다 자동으로 어디 두셔야 돼요? 네, 여기를 다 하시면 되겠죠. 자, 실전은 이제 여기로 이제 다가오셨고, 일 대 삼이죠? 그 일 대 삼일 때 고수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버린다 그랬죠? 일 대 삼이 아까 지금 배운 대로 하면 여기를 두고, 백이 뭔가 이쪽 두면은 신경 끄고 또 이쪽 가고 이쪽 자꾸 버리게 하지만 요게 하나, 둘, 세 칸밖에 안 되니까 요거를 이제 버리고 계속 딴 데 둔다. 이게 일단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어. 그래서 이대로 이제 두시는 게 일단 가장 좋긴 하죠. 근데 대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위기에 몰렸을 때 예, 꼭 싸움을 걸어가시거든. 이 대무리수. 네, 젖히고, 자, 이 단 젖혔는데 백이 끊으셔야 되죠. 싸움을 하셔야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끊고 여기 두셨어요. 잘못 둔 수. 네. 뭔가 헷갈리셔서 그래. 하여튼 있고요. 자, 그러면은 아까 나 안 끊고 지금 요돌이 몰리니까 여기서 이제 갑자기 이걸 또 이쪽으로 두셔. 네. 그래서 뭔가 이제 한번 꼬여버리면은 나쁜 수만 골라두게 됩니다. 자, 백이, 백이 날짜로 왔는데, 자, 우선 첫 번째 흑의 급소는 두 점 머리를 때리는 수가 되겠죠. 때려 놓은 다음에 백이 빠져나갔습니다. 네, 빠져나갔는데 흑의 다음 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요? 네. 그 둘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백이 둬도 지금 단수 치고 되니까 뻥 뚫려서 어차피 못 둬요. 네. 장문, 장문이라고 하긴 어려운, 네. 장문은 맞는데 장문은 아닌 거예요. 잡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게 좋은 수예요. 네. 백이 원래는 여기서 딱 버려야 되는데 버릴 거면 이미 여기서 이제 두지도 않았겠죠. 이미 벌써 두 번 뒀기 때문에 버리시기 힘든 거예요. 자, 나가고, 네, 맞고, 자, 단수, 자, 잇고, 나가고, 네. 자, 백이 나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버리는 수읽기를 이제, 예, 하셨네요. 네. 이렇게 두고, 따낼 때, 이 자리 두면은, 예, 따내게 한 다음에 그 자리 있게 되면 제일 나쁜 거거든요. 버리는 수읽기 실전 사례인데, 좀 너무 잘 두신 거예요. 실전에 이게 백이, 흑이 여기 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네, 급수입니다. 네. 백이 이제 여기를 끊더라도요, 어떻게 둘까요?
그렇죠. 있는 게 아니죠. 네, 또 돌리는 거야. 네. 이제 따내면은 또 돌려. 이으면은 여기서 이제, 네, 어떻게 시키죠? <laughs> 네, 그죠. 꽉 이어야죠. 네. 네. 꽉 있는 걸 제일 못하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뭉쳐버리면은 이게 백이 뭐 두긴 뭐 초반이니까 바로 잡힌 건 아니지만요. 어쨌든 이제 굉장히 많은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잘 두는데 백이 한번 당해봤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안 막히는 거, 두들겨 막히는 걸 피하려고 여기 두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흑이 여기 이제 이었습니다. 단수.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돌을 버리는 건 하나짜, 하나가 제일 많은 거예요. 요건 당연히 이제 나가고, 여기서 이제 백이, 이걸 어떻게 둬야 되죠? 요거를 버리는 돌을 써야 돼요? 아니면은 살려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왠지 상대가 딱 내가 당해보니까 멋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실전 때는 이게 버리려고 두셨는데, 요건 요석이에요. 이게 살리셔야 돼요. 네. 네. 지금 백흑도 살짝 위험합니다. 왜 위험할까요? 네. 네, 지금 이쪽 끊는 수가 남아있잖아요. 네. 그래서 흑도 여기서 원래는 요걸 이제 둬야 되는데, 백이 어쨌든 이어야 됩니다. 근데 버리는 하여튼 요게 멋있기는 한데, 지금 백 잡으시면 요거 계속 이어야 되는데, 요걸 당해놓고 보니까 막 이제 다르게 두시는 거예요. 그런데 버리는 수읽기는 이걸 따낸 다음에 상대로 이 자리를 이, 이렇게 돼서 이걸 있게 만들어야 돼요. 이래야지 효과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 돌려치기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따낸 다음에 자기가 이었는데, 이거는 따내면은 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백이, 이건 어설픈, 백은 어설프게 둔 거고, 흑은 이게 굉장히 아주 잘 두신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더 잘 둔 거는 이제 물론 뭐 간단하기도 하지만, 이 따내는 게 아니라 나가는 게, 나갈 수 있는 만큼은 계속 나가셔야 돼요. 잘 두신 거. 자, 밀고, 늘었습니다. 자, 이거 막은 게, 백이 막은 게 자충수. 네. 따내니까 결국 여기 또 걸리죠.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막았습니다. 이쪽 이제 뒀는데요. 여기서 문제. 백이 흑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바둑이 어려우면. 그래서 끼우는 게 한눈에 보이시죠? 우리 성여사님 아직 일 년이 안 되셨기 때문에 출제자의 의도에 딱 걸려주셨어. <laughs> 이렇게 둬서 네, 두 개는 잡는 게 눈에 보이시죠? 그런데 귀는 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버리는 게 돌 하나 버리는 수읽기를 배우다 보니 그런데 모든 수읽기의 어쨌든 일 번은 급소예요, 급소. 호구자를 계속 때려야 돼. 네.
그러면은 막더라도 이렇게 해서 귀가 통째로 죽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요 강의를 하면 다들 이제 돌리기 바쁘셔. 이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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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laughs> 폐석을 돌려야 되는데, 네, 열심히 주-, 요석만 돌려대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그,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어쨌든 그 돌리는 거는 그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일선과 이선입니다. 일선과 이선. 그러니까 그때는 부담 없이 막 해보세요. 되든 안 되든. 근데 이게 실패 사례는 요거고 성공 사례는 요거니까 이런 장면 나오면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마음, 예, 그냥 두시고 싶은 분들하고 두세요.